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심플마켓 올인원 3구 급수식기 핑크색이 46% 할인된 6,800원에 귀여운 디자인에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급식기, 급수기를 찾는다면 지금이 기회. 원가 12,800원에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우리 고양이의 행복을 위한 최고의 선택. 크레스티 커브형 쇼파 스크래처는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공간과 편안함, 분리형 하우스로 우리 냥이의 최애 공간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딩동펫 고양이 보울하우스 캣타워는 고양이의 즐거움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편안한 쉼터와 스크래쳐 기능으로 냥이의 행복지수를 높여주고 혼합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딩동펫 매너벨트로 우리 댕댕이의 멋진 매너를 완성해보세요. 귀여운 오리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산책이 더욱 즐거워져요. 지금 바로 6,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멍템 팔레트 목줄 플러스 리드줄 세트로 산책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파스텔 핑크 색상이 사랑스러운 이 세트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8,000.